저는 카리스 선교의 비전 교구를 담당하고 있는 조대성 전도사입니다. 처음 월드미션을 갔던 거는 2008년도에 아프리카 코트디부아르라는 나라를 가게 됐었고요. 처음 월드미션을 가면서 제가 하나님 앞에서 고민했던 것이 한 가지가 있었는데, 아프리카 코트디부아르라는 곳을 가서 한 달 동안 다른 거 고민하지 말고 예배만 하자. 그리고 나도 그 예배에 대한 정의 하나만 하나님 앞에서 얻고 돌아오자라는 그런 마음으로 갔었고요. 이게 당시 아프리카를 처음 가면서 여자친구하고 커플일기를 썼습니다. 그날그날 있었던 일들과 사역에 대해서 느꼈던 것을 이렇게 정리를 했었는데, 사역 말미쯤에 그 기록들이 이렇게 있더라고요. 예배는 사랑이다. <laughs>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만이 예배할 수 있다. 이것이 예배자의 가장 중심이 되는 마음이다. 사랑하는 마음 없이 예배자의 자리에서 하나님을 높인다는 것은 거짓이다. 하나님은 일방적인 짝사랑이 아닌 사랑의 교제를 원하신다. 이것이 예배이고 이 예배를 통해 예배자는 하나님과 교제할 수 있다. 진실된 마음으로 예배자의 자리에서 손을 들고 진실된 마음에 사랑을 담아 입술로 찬양하고 하나님의 이름을 높여라. 그렇게 하나님을 뜨겁게 사랑해라. 너의 예배터는 언제나 하나님의 임재가 가득한 자리가 될 것이다. 음성에 귀를 기울여라. 너의 아버지께서 인도하실 것이다. 하나님의 의를 가로채지 마라. 영광은 우리 주 하나님의 것이다. 너는 광야에 외치는 자의 소리와 같이 하나님의 영광 뒤로 숨으라. 이것이 너가 앞으로 명심해야 할 예배자의 마음이다. 예배가 무엇인지 고민하던 밤에 9년 정도가 지나갔고 다시 얼마 전에 읽었는데 되게 이렇게 새로운데, 내가 예배자였는지에 대한 마음을 다시 한번 정리하고 이 마음 잘 지키고 왔니? 라는 그런 질문을 던졌을 때에 그래도 조금은 하나님 앞에 정직하지 않았을까라는 고백 드릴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해요. 처음에 월드미션을 시작했던 때를 생각해 봤을 때는 서투르고 열정만 많고 뭔가 도전한다는 마음을 가지고 시작을 했었고, 근데 그런 계기가 돼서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라고밖에 얘기할 수 없는 나의 삶에 끊임없이 주님 손 잡고 인도하심 따라 더욱더 성숙해져 나아가는 내가 되기를 <laughs> 응원한다. 사랑한다. 수고했다. 더 열심히 하자, 대성아.
And I love you, Lord.